시바이누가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말 끝일까요? 아니면 절대 놓쳐선 안 될 기회일까요? 어제부터 시바이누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폭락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졌고 시바이누를 포함한 모든 코인 시장이 끝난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하락은 단기적인 조정일 뿐이며 오히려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가 왜 하락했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오히려 사야 할 타이밍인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정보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왜 시바이누는 하락했을까에 대한 내용인데요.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디파이, 엔에프티, 메타버스까지 확장 중인 강력한 생태계를 가진 프로젝트인데요. 그런데도 어제부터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이유는 바로 트럼프의 관세 폭탄 때문인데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새로운 관세 전쟁을 선언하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에서 구만 사천 달러로 하락했고 이더리움도 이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시바이누 역시 코인 시장 전체적인 하락세에 따라 일시적으로 밀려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하락이 시바이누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인데요. 즉, 이번 하락은 단순히 시장 전반적인 조정이며 시바이누의 본질적인 가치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 시장은 단기적으로 타격을 받았지만 장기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그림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세 조치는 장기적으로 달러 가치 하락을 불러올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무역이 위축되면서 미국 경제도 흔들릴 수밖에 없으며 이는 결국 금리 인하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달러 가치 하락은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의 가치 상승, 시바이누 같은 대중성 있는 코인들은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사람들은 은행에 돈을 넣어두기보다 투자 자산을 찾게 됩니다. 암호화폐 시장으로 대규모 유동성이 유입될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말이죠. 과거에도 금리 인하 시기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는 시바이누는 하락장보다 상승장에서 훨씬 더 큰 상승폭을 보여왔습니다. 최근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고래 투자자들은 오히려 시바이누를 대량 매수 중입니다. 이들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시바이누의 미래를 보고 미리 저점에서 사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이 공포에 떠는 동안 큰 손들은 조용히 매집을 끝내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은 시바이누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체적인 하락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하락이 결국 더 큰 상승을 위한 기회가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단기적인 하락에 속지 마세요. 달러 약세와 금리 인하는 암호화폐 시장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고래들은 이미 시바이누를 매집 중이며 역대급 상승을 준비하는 시바이누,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이야말로 공포 속에서 기회를 잡아야 할 때인데 구독자 여러분은 시바이누가 상승할 때 뒤늦게 뛰어드실 건가요?
아니면 미리 준비하여 승자의 자리에 서실 건가요? 시바이누의 하락, 그 이면에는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은 단기적인 조정일 뿐 장기적으로 보면 시바이누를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이 강력한 상승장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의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구독자 여러분에게 달려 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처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코인 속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정보들을 서칭하다 보면 리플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정보들도 접하게 되는데요. 평소에 각종 포럼과 커뮤니티들을 탐색하다 보면 가끔은 이해하기 힘든 정보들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최근에 하나 알게 된 사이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 한 번쯤 보셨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이냐면 중국 음지에 있는 코인 시세 조작 세력 집단에서 비트코인 시세를 조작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그 집단에서 근무 중이던 내부자에 의해서 유출된 영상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비단 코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마저도 국내 주식 주가 조작 관련 사건들을 실제로 심심치 않게 뉴스에서 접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 주식 투자를 오래 했던 사람으로 아무리 코인이 투명한 블록체인 기반이라고 하지만 세력이나 시세 조작이 전혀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국내에서도 실제로 코인 관련 시세 조작 사건이 한두 건 적발된 것이 아닌 걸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투명하게 설계되었다고 해도 세력들은 또 다시 새로운 방법을 강구하여 각종 시세 조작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유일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세력이 종목의 거래량을 동반할 때 올라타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세력과의 연결고리도 없거니와 정보력도 굉장히 많이 딸리는 편이어서 이미 코인뉴스 사이트에 호재가 올라오자마자 아무리 빨리 매수를 한다고 해도 그 시점에서 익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인 커뮤니티 중에서 혹시라도 세력과 관련되어 있는 웹사이트나 그들만의 모임이 따로 있는 건지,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플랫폼이 있는 건지 지속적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해외 포럼들을 서칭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웹사이트들을 서칭하다가 발견하게 된 한 커뮤니티는 처음부터 정말 이상해 보였는데, 보통은 커뮤니티 사용자들을 늘리려고 운영자가 홍보도 많이 하고 정보 교류도 원활하게 하는 게 정상적인데요. 구글 검색 중에 발견한 이 중국 사이트는 폐쇄적이고 운영 방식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중국 사이트 위주로 탐색했던 이유는 비공식적으로 시장에 흘러 들어가 있는 중국 자본이 미국과 비등하게 있다는 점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실제로 중국 세력들이 비트코인 시세 조작을 하고 있는 걸 눈으로 보게 되니 더욱 중국 관련된 포럼에 유독 관심이 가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중국 관련해서 정보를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여러분, 몇 년 전에 바이낸스와 전 세계 거래소 일 위를 두고 경쟁하던 에프티엑스 거래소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해당 거래소 설립자 샘 뱅크먼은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입증되어서 징역 이십오 년형을 받았고 에프티엑스 거래소도 잠정 폐쇄되어서 현재는 다른 투자기관에서 인수 중인 상황인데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최초 설립자인 샘 뱅크먼도 코인 시세 조작 혐의가 있었더라고요. 여기 기사에 보이시나요? 샘 뱅크먼이 중국 관료에게 우리나라 돈으로 오백이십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의 뒷돈을 주고 시세 조작에 관여했던 사실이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혐의가 나온 부분인 건데 정말 이런 공식 입증된 자료들만 봐도 중국에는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많다는 걸 아실 텐데요. 사실 이 사이트가 그냥 무료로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는 아니에요. 일단 여기 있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면 구독 기능을 이용해야 하는 건데 이게 유튜브 구독처럼 그냥 아이디만 있다고 무료로 구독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현재 사이트 운영자의 코인 지갑에 비트코인을 일정 금액 매달 전송해야 유저 등급이 유지되는 시스템인데요. 사실 이 사이트를 찾은 시점이 영상을 제작하기 한 달 전쯤인데 제가 괜히 이상한 사이트를 공유드리면 구독자님들께서 불이익을 보실 것 같아서 사전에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봤었는데요. 구독자 특전은 보시는 대로 다음과 같습니다. 심플하게 그냥 운영자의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그 코인의 이름, ticker라고 하죠. 코인 ticker와 어느 거래 플랫폼에서 거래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프로젝트 진행 날짜와 기간을 전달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도 매주 한 종목씩 주는 그런 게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프로젝트 진행이 확정되면 그때마다 받을 수 있는 거였는데요. 근데 마침 제가 구독하기 전에 아직 진행이 끝나지 않은 프로젝트 리스트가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 사비로 구독을 진행하고 내용에 나와 있던 덱스 거래소에서 아주 소액으로만 테스트 해봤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천 퍼센트, 이십 배에서 많게는 오천 퍼센트, 오십 배까지 상승분을 취득할 수 있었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말해줬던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했던 화면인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이 나와줬습니다. 이 정도 상승률이면 정말 소액 투자로도 엄청난 금액을 만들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시바이누나 페페코인 같은 밈코인들도 초창기에는 십만 원에서 백만 원가량 투자했던 사람들이 십억대에서 많게는 백억대까지도 시드머니가 증가했던 내용들은 이미 시장에서도 누구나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사실인데요. 이게 정말 신뢰도가 있는 정보인지 아니면 제가 운이 좋아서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먹을 수 있었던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오십 배라는 금액을 태어나서 처음 달성해보는 수익률이라 이게 지금까지 뉴스에서만 접하던 중국 세력들의 정보력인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 기준으로 아주 소액으로만 들어가 본 건데 꽤나 큰 금액으로 출금을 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자격을 갖춘 회원들에게는 지속적으로 정보를 준다고 하는데 어차피 제가 지금 구독자 자격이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제 구독자님들에게 한시적으로 해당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모든 구독자님들께 이 정보를 계속 드리겠다는 말은 아니고요. 저도 이벤트성으로 한시적 공유 드릴 생각이라서 관심 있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수익이 크게 나온다고 해도 혹시 모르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큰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십만 원이나 백만 원 정도까지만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종목을 공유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수익 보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